정치에서 유명한 격언 중에는 미국의 제16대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의 뭐 국민에 의한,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뭐 people이니까 인민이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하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렇죠. 그래서 뭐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of the people 뭐 이렇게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이렇게 얘기하죠. 이 말이 굉장히 링컨이 그 마치 만들어낸 아주 창의적인 그런 말인 것처럼 알려졌지만 이 민주주의의 정수로 알려진 말은 사실은 원래 오리지널이 원조가 링컨이 아니었습니다. 처음 영문판 번역 성경이었던 위클리프 성경의 서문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거기에 보면 성경은 국민의, 그러니까 백성의, 백성에 의한, 백성을 위한 정부를 가능하게 할 것이다 라는 대목이 딱 나오는 것을 인용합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은 대개 이제 이게 아브라함 링컨이 연설 중에 이 말을 해서 아우 정말 링컨은 연설도 잘하는 훌륭한 뭐 한 일도 그랬지만 연설도 잘한다 이렇게 생각하게 됐죠. 뭐 어쨌든 인용이면 어떻고 뭐 그 정신대로 정치를 하면 뭐 훌륭한 대통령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원래는 위클리프 성경에 나오는 구절이라는 것, 그것도 우리에게 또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마태복음 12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의 본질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오늘 나오는 문제가 이제 안식일 문제죠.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그 제자들과 함께 이동하면서 마침 그 밀밭 사이를 지나가게 됐는데 제자들이 이제 식사 때를 놓쳤나 봅니다. 그러니까 너무 시장에서 지나가면서 그 밀밭 가지를 이렇게 잘라서 그 밀밭 이 씨앗을 그러니까 나락을 이렇게 뽑아갖고 왜 이렇게 보리나 뭐 쌀이나 뭐 이런 것들은 이렇게 가지를 갖다 쭉 뽑으면은 이렇게 그 나달이 이렇게 뽑히잖아요. 그리고 그걸 갖다 이제 먹은 겁니다. 근데 이제 바리새인들이 그걸 봤다는 거예요. 그걸 봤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스토커처럼 쫓아다녔다는 거죠. 어떻게 하면 뭔가 단점과 문제점과 율법을 어긴 게 뭐가 있을까 하고 그러니까 그거 봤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한테 그랬다는 거예요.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한 걸 당신은 봤습니까? 왜 안 말립니까? 뭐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렇게 따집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건 정당한 비판이라기보다 의도 자체가 아니 안식일에 왜 성전에 가서 회막 아니면 뭐 회막에 가서 뭘 해야지 바리새인들이 왜 예수님을 졸졸 쫓아다니냐 이 말이에요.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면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했느냐? 뭔 얘기예요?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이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겨갖고 너무 배고프니까 이 성막에 들어가서 제사장들이 먹고 제사 때 쓰는 그런 진설병을 이제 먹게 된단 말이죠. 근데 그 얘기예요. 그리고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으면 너희가 율법을 읽지 못하냐. 이거는 뭐 또 다른 분들도 한국의 교인들은 많이 느낄 거고, 사실은 교역자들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정말 주일이 안식일과 같은가요? 아니에요. 하나도 그런 사람은 없어요. 대한민국에. 아우, 주일날 너무 바빠요. 요즘 뭐 이 주일 새벽 예배서부터 시작을 하고, 한국 교회는 주일 새벽 예배도 있잖아요. 그렇죠? 다른 나라에 없는 새벽 예배가 있으니까 새벽 기도회 갔다가 1부 예배, 2부 예배, 오후 예배, 뭐 그다음에 뭐 각 기관 예배, 뭐 하루에도 몇 번 예배를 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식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교역자들이 그렇게 하듯이, 야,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해도 그건 죄가 아니지 않느냐, 그거예요. 그리고 너희들이 이해를 못한 게 있는데 그건 뭐냐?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그게 누구죠? 예수님 당신 스스로를 칭하시는 거죠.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 이 뜻을 너희가 알았다라면 무지한 자를 이렇게 정죄하지를 않았을 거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예요? 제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자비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얘기의 그 참뜻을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날 종교와 정치 혹은 뭐 군사와 역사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복합적으로 제일 복잡한 동네는 누가 뭐래도 중동일 겁니다. 유대교, 이슬람교, 뭐 기독교는 거기에 붙어 있지는 않지만 영향력으로는 기독교 이 3대 소위 말하는 아브라함 계열의 종교라고 말을 하는, 그러니까 그 3대 아브라함 종교들이 아주 모여갖고 첨예하게 대립하는 데 거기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스라엘이 잘못했다, 아니면은 팔레스타인이 더 잘못했다, 뭐 누구 뭐 그렇게 미국이 더 잘못했다, 뭐 심지어는 역사를 거슬러 가면 사실 그거 다 영국이 저지른 거니까 영국이 잘못했다, 뭐 다 일리가 있는 얘기예요. 뭐 누가 누구는 100% 선하고 누구는 악하고 이런 건 역사에 없죠. 그러나 <clears throat> 그들에게서 발견되는 종교적인 문제 가운데 하나는 원리주의인 것 같아요. 원래 요즘 우리가 흔히 원리주의라고 얘기하면 <clears throat> 이슬람교에서 많이 쓰죠. 근데 뭐 기독교에는 근본주의라고 말을 하는 게 있고, 뭐 당연히 유대교에도 이 굉장히 보수적인 그런 정통 유대교, 개혁 유대교, 보통 이렇게 신문은 표현을 해요. 근데 지금 네타냐후라는 정권은 굉장히 이제 보수적인 정권이고 우파적인 정권이고, 그러니까 아랍 너희들은 이 팔레스틴 지방에서 전부 다 아랍 민족들을 내쫓고 우리는 완전히 통일하겠다. 이런 거죠. 타협도 없고 미국도 없어요. 그냥 미국이 뭐라고도 잘 안 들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물론 근본적으로는 이스라엘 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속에서 큰 변화, 막 이렇게 전쟁을 원하지는 않는단 말이죠. 미국이 옛날 같지 않잖아요. 우리가 막 그 60년대, 70년대까지만 해도 저거 했는데 베트남 전쟁에서 지고 아프가니스탄에서 지고 계속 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이스라엘에서 질 수가 없으니까 가능한 우크라이나도 이거 지금 뭐 사실상 뭐 러시아 뭐 차지한 땅을 갖다가 뭐 인정해야 되는 꼴이 돼버리고 있으니까 어쨌든 미국이 옛날처럼 무조건 나가서 싸우면 이기는 시대는 아니게 됐단 말이죠. 힘이 없어서라기보단 뭔가 어쨌든 거기에 올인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자기들이 직접적인 개입을 하는 전쟁은 아니니까. 그러니까 그런 시대가 됐어요. <clears throat> 그럼 왜 이렇게 원리주의, 뭐 근본주의, 뭐 이런 사람들이 뭐 어떤 종교, 어떤 정파, 뭐 어떤 역사, 뭐 어떤 입장에서도 좀 더 이렇게 소위 말하는 보수 우파라는 사람들도 있고, 뭐 진보 좌파라는 사람들도 있고, 뭐 사실은 대부분은 우리가 다 중도잖아요, 그렇죠? 너무 이렇게 극단적으로 흐르지 않잖아요. 요즘 최근에 유럽에서도 계속 이제 우파 정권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것도 아주 극우 혹은 뭐 표현은 뭐 다르지만 굉장히 극단적인 끝에 있는. 그래서 프랑스에서도 국민전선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정당이. 옛날에는 사실 이거 나치 이게 정당이다. 그래서 발도 못 붙였는데 이제 점점 그렇게 돼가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근데 이제 뭐 정치는 정치고 왜 종교적으로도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 사람들의 그 생각 속에는 뭐가 있냐면 우리 원리주의, 근본주의, 보수주의야말로 진정 이 말씀을 그대로 지키는 자다. 이거를 강조하고 싶은 거잖아요. 일면 이 겉으로 보면, 표피로 보면 그 말에 일리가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말씀 그대로 지켜. 우리는 안식일에 주일에 뭐 차도 안 타고 물건도 안 사고 밥도 안 사 먹어. 왜 그게 안식일의 정신이고 성경의 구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우리 어렸을 적에 보면 장로교 보수적인 고신파 목사님들, 장로님들은 절대 차 타고 교회 가면 안 된다고 막 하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그래서 보니까 부산에 가면 영도구가 있잖아요. 영도 섬이 있잖아요. 그 영도구에 가면은 거기에 보면 이 고신파 장로교회가 있는데 영도 제1교회, 영도 제2교회, 영도 제3교회. 그래서 뭐 나중 끝까지는 못 봤지만 제가 기억으로는 영도 제12교회까지 있어요. 또 거긴 또 특이하게 뭐 이름을 뭐 기쁨, 요즘 교회를 개척하고 뭐 이렇게 분리를 했으면 뭐 기쁨교회, 샘물교회, 사랑교회 뭐 이렇게 지었을 텐데 이게 옛날에 이미 그렇게 됐으니까 영도 제1부터 제12교회까지 있는 거예요.
그 왜 그럴까요? 영도가 그렇게 큰 섬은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여기 섬 있는 건 뭐예요? 멀리 걸어가면 안 되거든. 그 일이 되니까 안식일을 범하는 거가 되니까 가까운 데 걸어다니는 데 다 이 고신파 교회가 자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예요. 그럼 그게 나쁘냐? 나쁘다고는 말할 수 없어요. 그럼 그게 옳으냐? 거기에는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구약시대 때 말한 율법을 전부 지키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유대교는 대부분이 예, 그렇습니다 대답할 수 있고 그 상당 부분 인정할 수 있어요. 유대교는 구약 성경밖에 없잖아요. 신약이 없잖아요. 그 구약 성경을 그대로 지키는 거는 말할 나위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늘 얘기하지만 목요일 저녁이 되기 전에 6시가 되기 전에 이방인들한테 딱 이렇게 불을 켜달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금요일 저녁부터 6시부터 보통 이제 뭐 따져서 6시부터 안식일이 시작되고 이제 토요일이 안식일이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토요일 6시가 되면 안식일이 끝나요. 우리 하루하고 달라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방인들한테 그걸 다 키게 해요. 그리고 요즘은 센서 같은 게 많이 발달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센서 등을 달아서 사람이 지나가면 불이 켜지게 하고, 엘리베이터 같은 것도 사람이 앞에 서면은 자동으로 열리게 오게 그렇게 만들어놔요. 요즘은 기술이 발전해서 그런 건 뭐 일도 아니잖아요. 그냥 어쨌든 유대인들은 대부분이 뭐 원리주의까지는 안 가도 구약의 율법을 그대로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뭐 당연히 돼지고기는 안 먹고요. 소고기와 우유 같이 안 먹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에 여행 가보신 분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스테이크를 파는 집에서, 소고기 스테이크를 파는 집에서 커피는 팔 수 있어도 카페라테는 절대 안 팔아요. 왜? 그 라떼에 우유가 들어가니까 소고기 스테이크하고는 같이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 그 딴 곳에선 팔 수 있어요. 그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큰 의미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해 보면 사실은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여러분도 아다시피 유대교는 그렇게 잘 지키고, 이슬람교도 여러분 그 사람들한테는 꾸란이 있지만 뭐 그 꾸란이란 건 구약 성경에다가 뭐 이렇게 거의 주석을 단 정도니까 어쨌든 거기에 그 말을 그대로 지켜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이슬람이 뭐 한 세력 같지만 굉장히 이렇게 다양하단 말이죠. 뭐 순니파도 있고 시아파도 있고 또 와하비즘이라고 해서 사우디아라비아 고유의 또 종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종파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그러나 그래도 대부분은 보수적으로 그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죠. 아무리 뭐 개혁적이다 하더라도. 근데 그걸 해석을 좀 저거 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도 뭐 동방정교회, 그다음에 서방 카톨릭, 그다음에 개신교회, 뭐 보통 이렇게 3대 종파를 갖다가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종파라고 말을 하는데, 아무래도 동방정교회가 조금 더 보수성이 강하고, 그다음에 이제 로마 가톨릭 교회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 개신교회가 이제 될 텐데, 그러면은 개신교회는 동방정교회나 서방 가톨릭교회보다 아무래도 개혁적이고 그렇게 좀 더 새로운 해석과 이런 거를 하죠. 왜 그래요? 우리는 개혁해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존재 자체가 개혁교회, 개신교회예요. 프로테스탄트 교회인 거고 개혁하는 교회예요. 개신하는 교회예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말씀 그대로 지키는 것은 우리 개신교의 전통 자체에 맞질 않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유태교나 혹은 이슬람교처럼 구약시대 때 그런 말씀들을 그대로 지켜야 된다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그 개신교의 정신에 맞지 않아요. 구약에선 이 돼지고기를 먹지 말라 했으니까 먹으면 안 된다. 피를 먹지 말라고 했으니까 선지의 잡곡도 먹으면 안 된다. 오징어도 먹지 말라고 했으니까 먹으면 안 된다. 주일날 차를 타거나 일을 하면 안 되니까 차를 타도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한다면, 심지어 일을 하면 안 되니까 밥도 불을 끓이면 안 되니까 밥을 해 먹어서도 안 되죠. 그러니까 식은 걸 먹어야 되는 거야, 한마디로. 그러면은 전부 식은 것만 먹어야죠, 주일날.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 이게 그거를 다 지키겠다는 사람들은 일리가 있다고 봐요. 그게 옳으냐의 문제는 아니지만 일리가 있다고 봐요. 모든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율법을 난 다 지키겠다. 근데 그런 사람이 현대에 있을까요? 사실은 유대인들도 이슬람인들도 그걸 모든 걸 다 지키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 율법을 어떻게 다 지키니? 지키려고 하는 사람은 있지만 다 지키는 사람은 없으니 하나도 없어요. 왜? 우리의 존재 자체가 우린 죄인이기 때문에, 인간이기 때문에 지키고 싶어 하나 다 지킬 수는 없어요, 결국은. 그러니까 왜 예수님께서 나는 율법을 폐하라 온 자가 아니다, 난 율법을 완성하라 온 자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거는 율법이 너희를 구원시켜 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너희를 구원하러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은혜예요. 여러분, 그래서 유대인들과 무슬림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건 뭐냐? 우리는 율법을 지킨다 지킨다 하지만 세상에 어떤 놈이 털어서 먼지 않는 놈이 어디 있고 정말로 율법을 하나에서 끝까지 그냥 다 지키는 놈이 어딨냐는 거예요. 오늘 이 바리새인들 이 본문의 태도가 그런 무슬림들이나 이 유대인들의 그런 원리주의적 성향하고 너무 똑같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성경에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자주 나오는데 여러분, 그 바리새인들을 보고 우리가 깨우쳐야 될 건, 아, 우리도 바리새인들처럼 모든 율법을 다 지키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라는 걸 성경에 말씀하고 계세요? 아니에요. 왜 성경에 바리새인들이 등장해요? 바리새인들처럼 다 지킨다고 자랑질을 하지만 결국 저들은 율법으로 구원받을 만큼도 안 되고 못 지키면서 남들을 그걸로 정죄하려고 앞장서는 자들이다, 이런 뜻 아니겠어요?
구약 성경에 바리새인들이 나올 때 긍정적으로 나오는 법을 보셨어요? 안 나와요. 그럼 그들이 긍정적인 면이 없었을까요? 그렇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 그들의 가르침은 마땅하고 옳은 일이었으나 그들조차도 그렇게 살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결론은 뭐예요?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성전보다 큰 이가 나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자랑질하면서 야야 바리새인들 너희들은 안 돼. 내가 더 훌륭해. 그걸 자랑을 하려고 그러셨겠어요? 애들처럼? 아니에요. 사람은 율법대로 말씀대로 지키려고 하나 그걸 다 지킬 수 없다. 하나님도 아신다. 나도 안다. 그래서 내가 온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정신은 가상하나 그렇다 이거예요. 너희 바리새인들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면 배고파서 밀 이삭을 갖다 좀 주워 먹은 이들을 정죄할 수가 있겠느냐 이 말이에요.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이게 지금 법으로 만약에 따지면 남의 밭 밀 이삭을 갖다가 이렇게 따먹었으니까 이건 뭐가 돼요? 도둑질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도둑질을 한 거잖아요. 이게 죄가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뭐 점유물 이탈죄서부터 해갖고 여러 가지를 해갖고 뭐 들이댈 수 있겠죠. 몇 가지 죄를 갖다가. 그러면 그렇게 말하는 게 법적으로는 마땅하겠죠. 원리적으로는. 근데 그러면 이 배고파서 그 밀 이삭을 갖다 좀 따먹은 사람을 갖다가 영창을 보내고 재판을 하고 정죄할 수 있겠느냐 말이에요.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정말 죄인이라고 말하고 너는 잘못했어라고 벌을 가할 수 있을 만큼 모든 세상의 율법과 법률과 이걸 지키는 사람이 있겠냐 이 말이에요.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만 원리적으로 바리새인들처럼 너는 죄인이야, 너는 왜 그걸 못 막어? 그러면서 예수님한테 늘 예수님한테 사람들에 관한 이런 질문할 때는 이중적이잖아요. 인정을 해도 씌우고 인정을 안 해도 씌우려고 하는 의도가 계속 있었잖아요. 바리새인들의 태도가. 그러니까 바리새인 요놈들이 나쁜 놈들이지, 요게 죄인들이지, 요게 반동이지, 예수님은 옳으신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마땅한 거 하나님이신데 왜 거기다 대고 옳은 걸 갖고 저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바리새인들은 신앙의 이 정수, 신앙의 본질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율법 따라 지키는 거 중요하죠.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거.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모세 율법에서 핵심이 뭐예요? 안식일을 지키는 게 핵심이라고 모세 십계명에도 안식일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기독교인들처럼 주일을 성수하려고 주일을 지키려고 하는 교인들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우리는 막 주일날 새벽 예배도 나왔다, 일부 예배도 나왔다가 어린이 예배도 갔다가 오후 예배도 갔다가 뭐 심지어는 아직도 저녁 예배 가는 교회도 있잖아요. 하루 종일이에요.
그렇게 1년을 살다 보면 뭐 진짜 결혼식에도 가기가 쉽지 않고 여름 휴가는 제대로 갈 것이며 가족여행은 뭐 또 점점 힘들어지죠. 짧게는 갈 수 있어도 막 그렇게 길게 갈 수는 없어요. 그게 마땅하냐? 그런 논란이 이제 온 거죠. 그 반동으로 이제는 야야야, 그렇게 주일날 봉사할 필요 없어. 그냥 예배만 드리고 신자 등록해놓고 십일조 하고, 그러면은 꼭 봉사 그렇게 깊이 안 해도 돼. 교사 안 해도 돼. 구역장 안 해도 돼. 성가대 안 해도 돼. 할 때 되면 여름에 그래도 적어도 사람이 일주일, 이주일 휴가 가야지. 유럽으로 가고 미국으로 가고 사이판으로 가고 어디로 가고 그래야지. 그게 사람답게 사는 인생 아니겠어? 뭘 그렇게 주일마다 교회 가고 때마다 교회 가고 그게 좋은 신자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요즘. 그러니까 안식일 잘 지킨단 말이에요. 근데 안식일을 지키는 건 중요하죠. 그건 옳은 일이에요. 그러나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서 이 정죄하는 바리새인들처럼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냐? 그건 아니에요. 왜? 그리고 율법 자체도 지금 바리새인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이게 바리새인들의 태도가 뭐예요? 이단이나 사이비 애들이 좋아하는 거잖아요. 핀셋으로 딱 집어갖고 야, 너희들은 이 율법을 어겼어. 그러니까 너희들은 죄인이야. 이 짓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예요? 율법에도 그렇게 일면만 얘기하지 않고 그 뒷면을 또 얘기해요. 구약 성경에도 다윗이 그렇게 죄를 지었으나 심지어는 성전에 들어가서 진설병을 갖다 먹었지만 하나님께서 벌하지 않으셨어요. 왜? 율법이라는 거, 법이라는 거 다 예외가 있는 거예요. 그 다 경우의 수를 또 생각하고 그 처한 상황을 고려해 하는 거예요. 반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원칙이 있지만 그 원칙을 그대로 다 적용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도 다 예외 규정과 다 정상 참작을 한다는 얘기예요. 죄가 아니란 게 아니라. 그 구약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원칙만 원칙만 얘기하는 자들은 다 뭐예요? 내가 재판장이고 내가 판관이기 때문에 내가 판단하겠, 내가 정죄하겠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뭐예요, 결국? 이 바리새인들의 늘 갖고 있는 태도가 내가 하나님이야 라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야 라는 거예요, 인간이. 거기에 아주 이건 근본적인 신앙의 본질을 훼손하는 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지가 하나님인 것처럼 사는 사람 많아요. 내가 하나님이다 주장하는 자들도 많지만 아니어도 실제로 보면 지가 하나님이에요. 인간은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인간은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에 목사건 뭐건 관계없이 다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저 하나님 앞에 가는 죄인일진데 지금 이 바리새인들의 태도처럼 우리가 해갖고는 살 수 없다.
그거는 지가 하나님이 되는 길이다. 그 신앙의 본질은 뭐냐? 말씀대로 율법대로 살아가는 거 중요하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못 지키는 자들을 정죄한다면 나 자신을 포함해서 우리 모든 인간은 구원 받을래야 받을 수가 없다. 그 안식일이 중요하다. 그러나 안식일을 범하였다고 해서 그를 정죄하는 게 마땅하냐? 하지 마라. 그게 죄다. 안식일을 범하는 죄보다 그를 정죄하는 게 더 큰 죄다. 심지어는 그래서 뭐라고 가르치세요? 너희가 형제와 싸웠거든 형제와 화해하고 와서 제물을 드리고 헌금을 하고 하라는 소리가 성경에 있잖아요. 그건 왜 그래요? 헌금을 하고 성물을 바치고 제물을 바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싸운 형제와 화해하고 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도 제사보다 자비가 더 중요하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게 그 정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예요? 안식일이 중요하다, 모세 율법이 중요하다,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사가 아니라 자비, 사랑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은혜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은 것은 율법으로 구원받은 게 아니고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우리도 사람들에게 은혜로 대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사실 율법은 따지면 돼요. 물론 그것도 뭐 공방이 있겠지만 나는 오른쪽에 있고 너는 왼쪽에 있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뭐 논란이 있겠으나 그래도 이제 본질적으로 이 율법의 문장은 지키는 게 어렵지 않을 수 있어요. 뭐 100% 지킨다는 게 아니라 어느 한 구절을 지키는 건 안식일을 지켜라. 그러면 안식일날, 요즘으로 말하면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딴짓 안 하면 안식일을 정확히 지킨 거잖아요. 아침 새벽부터 그냥 저녁까지 그냥 교회만 있어서 봉사하고. 그러면 이제 물리적으로 보면 주일을 완전히 지킨 거잖아요. 근데 앉아서 딴 생각하고, 아, 요번 여름 휴가는 어디를 갈까? 아, 어쩌고 저쩌고, 아, 오늘 저녁엔 뭘 맛있는 걸 먹을까? 계속 그러고 있었다면 그게 정말 주일을 제대로 안식일을 지킨 거냐? 그거는 아니잖아요. 설교 시간에 아, 오늘 점심은 뭐 먹을까? 아, 뭐가 땡기는데 그러고 있었다면 그게 온전히 예배에 집중한 건 아니잖아요. 그걸 우리가 일일이 캐치해낼 수 있고 정죄해낼 수 있느냐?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신앙이란 물론 우리도 사람이니까 물리적으로 보이는 행동과 뭐 태도 이런 걸 지키는 것도 중요하죠. 거기 그것도 문제가 있긴 있죠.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라 그 내면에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내면의 문제가 신앙의 본질과 더 관련돼 있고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제사를 원하는 게 아니고 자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연유가 뭐고, 안식일의 주인이 나다. 안식일의 주인은 누구야? 하나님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면 다 나의 모친이 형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다 우리는 예수님의 형제고 친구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어요. 그건 뭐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한테 친구하자 이래요? 하나님 왜 우리한테 친구 먹자고 해요? 에? 속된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너무 어려워하지 말고 나를 친근하게 받아들이고 나를 믿고 구원을 받으란 얘기잖아요. 나는 엄격한 하나님이다 이러면 우리가 무서워서도 거리감이 있잖아요. 근데 내가 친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 말의 의미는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처럼 지금의 원리주의자들처럼 막 심각하게 이런 세대주의자들처럼 뭐 근본주의자들처럼 그 말씀대로 지키지 않으면 안 돼! 뭐라고 말하는 건 너는 그렇게 사니? 질문했을 때 단 한 명도 그렇게 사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 신앙의 본질은 뭐냐? 말씀대로 지키는 것은 중요하되 안 지킨다고 정죄할 수 없다. 그러니까 너는 바리새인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산다면. 그러니까 그걸 그대로 지켜야 된다. 어느 한 세월에. 그리고 우리 개신교회는 개혁하는 교회, 개신하는 교회예요. 늘 개혁하는 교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가톨릭처럼 동방정교회처럼 우리가 예배드리고 그렇게 살아야 되느냐? 아니라 이 말이에요. 우리 예배가 얼마나 심플해졌어요. 오늘은 맥추감사절이니까 성만찬도 하죠. 우리가 성만찬 해봐야 우리는 그래도 자주 해요. 우리는 뭐 1년에 보통 6번은 하니까. 왜 그래? 그럼 우리는 6번을 하는데 그게 많아요? 아니요. 동방정교회나 로마 가톨릭교는 매주 성만찬을 해요. 그럼 무엇이 옳으냐? 원칙적으로 말하면 매번 성만찬 하는 게 옳아요. 그럼 우리는 왜 안 해요? 그렇게 하면 번거로움이 많아요. 그리고 우리는 큰 교회들도 많고 그랬었으니까 그걸 다 하려면 이건 예배가 막 길어져야 돼. 그러니까 현대화한 거예요. 그게 마땅하냐? 그러면은 그러니까 로마 가톨릭교나 동방정교가 개신교회를 비판하는 거예요. 야, 너희들은 예배답게 예배드리질 않아. 아니 어떻게 예배가, 어떻게 미사가 성만찬도 없이 그렇게 예배를 드리냐? 너희들 그 반쪽짜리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그 말에 맞아요. 우리가 이럴 수 있겠어요? 아니에요. 우리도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성만찬을 드리는 게 틀렸느냐? 우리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러나 이제 이게 현대화되고 되다 보니까 성만찬을 자주 하고 매번 하는 것도 좋은, 우리가 하지 말라고 그러진 않아요. 해도 되는 거예요. 상황이 되면 매주 성만찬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안 하는 이유가 뭐예요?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게 번거롭고 하니까 성만찬, 우리는 말씀의 만찬을 한다는 의미란 말이에요. 말씀의 성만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쪽을 그렇게 비판하죠. 야, 그래서 너희들은 설교가 발달을 안 하고 말씀이 별로잖아. 별로 강론이라는 것도 뭐 말씀이랄 게 별로 없잖아. 뭐 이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옳고 그르냐 이 문제에선 해석의 문제이지 너희들은 옳고 우리는 전혀 틀렸다 뭐 이런 차원의 문제는 아니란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우리가 2000년 전, 심지어는 6000년 전에 있던 그 구절 그대로 그대로 다 지키느냐? 못 지키고 안 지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뭘 그렇게 대단한 원리주의, 근본주의, 보수주의 뭐 이따위를 따지냐? 그것 자체가 바리새적인 태도이지 복음적인 성경적인 태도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근본 뜻이 뭐냐? 자비다. 자비, 사랑, 은혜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 이 율법을 어기면 너희들이 죽어 벌받아 라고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가 이러니 요 정도만 지키면 너희들이 된다라는 가이드라인을 준 것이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안식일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직접 말씀하시죠. 그건 뭐예요? 당신이 하나님이다 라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인간의 구세주라는 것을 선언한 것이죠. 그 선언에 합당하게 예수님께서는 메시아 되신 증거를 그의 모든 삶을 통해서 보여주셨죠. 우리는 신앙의 본질이 무엇이냐? 안식일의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사랑하고 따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성경적이고 복음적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바리새인들처럼 율법 하나하나 조항조항을 따지면서 따진다면 나도 구원받기 어렵고 모든 사람도 구원받을 수 없는 노릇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따져서 어느 한 사람도 살아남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그걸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면서 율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믿음으로 구원받아라 말씀하신 거예요. 율법을 지키지 말란 게 아니에요. 웬만하면 지켜야겠죠. 지키는 게 좋죠. 그러나 다 지킬 수 있겠느냐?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럼 너는 구원 못 받아? 이러지 않으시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신앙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것 말고는 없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 구원받아 사는 성도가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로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되새겨보게 하셔서 바리새인처럼 살지 아니하고 예수님처럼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